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터치에서 강선희 역할을 맡은 배우 사현정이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복싱 챔피언인데 아버지가 삶이 많이 망가진 이후로 딸도 그 모습에 실망을 해서 아버지를 떠나서, 이건 스포라서 비밀인데 아버지를 굉장히 사랑하는 딸로 나옵니다. 네, 궁금하시면 극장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연극 터치를 딱 떠올리면 가족의 사랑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떠오르는 단어는 뜨거움이에요. 이 연극을 생각했을 때 뭔가 인간이라면 모두가 갖고 느꼈을 감정을 가장 와닿게 표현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저는 뜨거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뜨거움.
네.
안 그래도 마침 배우분 머리 색깔도 <laughs> 약간 뜨거운 <laughs> 그쪽 계열이 약간 배역에 맞춰서 염색을 하신 건가요?
<laughs> 네, 맞아요.
아, 진짜요?
네네.
아, 그냥 농담이었는데, 아, 진짜군요.
좀 강렬해 보이고 싶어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저는 이 연극을 통해서 이제 복싱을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운동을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금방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많이 좋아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 과정이 저한테는 순탄치만은 않았어요. 생각보다 어려운 운동이었고 알면 알수록 더 해야 할 것이 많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연극을 위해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하나 잡히지 않았나 그런 스포츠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배우 사현정이고요. 앞으로 열심히 작품 활동 끊이지 않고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연극 터치 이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대학로 드림시어터에서 공연하니까요. 보러 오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기간이 짧으니까 빨리빨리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